여러분, 신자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프면 아프다고 하나님께 하소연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힘들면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한편 강도는 아주 투박하게 예수님을 향해서 조롱하고 비난함으로써 자신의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습니까? 그분에게 아프면 아프다고 소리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현실의 문제, 거기서만 멈춰서는 안 됩니다. 또 다른 강도로 볼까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이 강도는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 강도는 그러나 믿는 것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어요. 그가 죽고 나면 하나님의 나라에, 나라에 들어갈 그 소망을 기다리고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 신자에게 현실의 문제가 있어서 그 현실의 문제를 갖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아픔의 목소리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잃은 사람을 가장 잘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은 같은 일을 겪은 사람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잃어본 경험이 있으세요. 당신의 자녀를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도록 보내신 분이세요. 그런 여러분, 하나님만큼 우리의 현실의 문제 상황을 공감하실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문제로 어떤 삶의 어려움으로 신음하고 있는지 아셔요. 고달파하는지, 웃고 있는지, 울고 있는지, 행복한지, 불행한지 하나님 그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신자는 현실의 문제를 갖고 아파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소연도 하지만은 그분께 우리의 장래를 맡겨야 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놀라운 약속을 주시기 위해서 베들레헴 구유통에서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살기 위해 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대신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를 왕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당신의 왕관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죽음의 십자가에서 생명을 낳으셨습니다. 때문에 이 성탄의 아침 모든 신자는 사랑을 받았기에 예수님께 사랑을 고백합니다. 예수님께 경배를 드립니다. 순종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현실의 문제를 갖고 나아갑니다. 기다립니다.